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힘을 얻어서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께 은혜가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한 장에 얹고 암사자와 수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 같게 되리라 하셨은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 같이 아낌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 웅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얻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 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사야서 삼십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해 심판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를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지금 처해 있는 불신앙의 상황에서 벗어나기를 바라시면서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떤 부분에 주의를 해야 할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삼십 장에서 고발하는 이스라엘의 죄는 애굽을 의지하여 애굽과 정치적으로 동맹을 맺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거의 모든 나라들이 적대적인 나라를 두고 있는가 하면 적극적으로 동맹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도 있습니다. 특별히 약소국가일수록 강대국과 동맹관계를 맺어서 주적으로부터 자국을 보호하려고 하죠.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애굽과 동맹을 맺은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과 동맹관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패역한 자식들이라고 부릅니다. 이 절 말씀에서는 바로의 세력 안에 들어가서 강하고자 하는 그들이 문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고 애굽으로 내려갔다고도 이야기하죠. 사실 애굽과의 동맹 자체도 하나님께서 출애굽기와 신명기를 통해서 하지 말라고 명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문제는 동맹의 이유와 그 방식에 있었습니다. 우선 동맹을 맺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그들이 가진 지식을 총동원해서 동맹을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지도 않았다고 말하죠. 이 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애굽과 동맹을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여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교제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서 물을 수도 있고 답을 얻고 인도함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스라엘의, 특별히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그러한 정치적인 중대 사항을 결정할 때 정치인들을 위해서 진정으로 기도하지 않고 정치와 통합하여서 야합하여서 그들의 박수부대로 전락해버렸던 것입니다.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애굽과 동맹을 맺은 이유입니다. 그들이 애굽을 의지하여 애굽의 그늘에 피하고자 한 것은 앗수르와 같은 나라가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큰 문제를 만나면 두려워질 수 있죠. 큰 경제적 위기 앞에서 가정과 직장과 교회가 큰 문제에 봉착했을 때 우리는 두려운 나머지 세상을 의지하기 쉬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애굽과 같이 세상이라는 그늘에서 고난을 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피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여야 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전능자의 그늘로 가서 하나님께 기도로 구해야 합니다. 애굽의 그늘이 아니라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그늘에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은 그들이 두려워서 애굽과 동맹을 맺기 위하여 사신을 애굽에 보냈지만 애굽은 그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오히려 애굽은 그들에게 수치와 수욕을 안겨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은 애굽에 사신을 보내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림 언어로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는데요. 칠 절을 보면 애굽은 전혀 도움이 안 되고 무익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사신들을 보내면서 어린 나귀와 낙타의 등에 각종 값진 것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동맹을 맺으러 가는 길이 참 위험합니다. 사자와 독사, 날아다니는 불뱀 있는 무시무시한 땅을 지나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그토록 많은 물질을 들고 그토록 무서운 땅을 지나갈 수 있는 용기와 재력이 있다면 애초에 왜 그러한 용기와 그러한 재력으로 싸워보려고 하지 않았을까 궁금해집니다. 칠 절을 보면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에 비유합니다. 힘없는 맥없는 라합이라는 뜻입니다. 라합은 고대 근동 신화에 나오는 바다 괴물의 이름인데요. 마치 이것은 애굽이 과거에는 힘이 조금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동화 속의 바다 괴물처럼 실제로는 아무런 힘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여 후세에 전하라고 합니다. 그것을 기록하라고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지금은 예언의 단계에 있지만 언젠가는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언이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지 확인토록 하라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이 시대 이후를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과 같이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전능자의 그늘에 피하는 바른 신앙의 자세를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책에 쓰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어쩌다가 이 모양이 되었을까요? 구 절에서 십일 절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패역한 백성, 거짓말하는 자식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정확하게 당시 이스라엘의 문제를 지적하는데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말씀에 대한 사랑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애굽과의 동맹은 사실 불신앙 때문이고 불신앙은 여호와의 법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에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에게 자기들이 듣기 좋은 이야기만 해달라고 요청을 할 정도로 말씀을 듣는 태도가 엉망이라고 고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정치인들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러한 말을 실제로 하진 않았겠지만 늘 그러한 태도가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반대로 설명하자면 말씀을 읽고 공부하지 않는 개인과 나라는 삶의 실제적 문제 앞에서 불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고 불신앙은 결국 세상을 의지하는 것으로 표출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는 애굽과 동맹을 맺는 것이 마치 담이 하중을 이기지 못하고 배가 불쑥 나와서 무너지는 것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애굽은 허수아비와 같고 아무런 힘이 없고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그러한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안타깝게 이스라엘은 애굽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나의 문제를 가려주고 해결해 줄 존재라고 잘못 믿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죠. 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기도하지 않고 자기의 꾀와 사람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리는 것처럼 부수어 버리겠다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애굽을 의지하고픈 마음이 들게 하는 그 문제보다 우리 하나님이 크시고 그분의 날개 그늘에 들어가면 안전하다라는 믿음을 견고히 가져야 되겠습니다. 십오 절에서 선지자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고난과 역경을 대하는 바른 자세를 소개합니다. 같이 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과 넘지 못할 산과 같이 큰 문제들 앞에 놓이게 되었을 때 조용히 그리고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힘을 얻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십오 절 하반절에서는 이스라엘이 주님 앞에 머물기를 잠잠하기를 원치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십육 절 말씀은 하나님 앞에 머물며 묵상과 기도하기를 싫어하던 그들이 오히려 선택한 것은 가장 빠른 말을 타고 도망하고자 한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인간적 노력을 다하는 모습을 꼬집어 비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자신들의 인간적 노력이 수포로 돌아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 십칠 절입니다. 잠잠히 전능자의 그늘로 나아가 묵상과 기도를 통해 힘을 얻어 문제와 싸워 이겨야 할 텐데 그들의 마음은 한 사람의 적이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놀라 천명이 도망할 정도로 영적으로 자신과 나라를 지탱할 힘이 없는 그러한 상태임을 이 말씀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말씀을 떠나 애굽이라는 세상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노엽게 하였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수많은 고난과 아픔과 두려움이 몰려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잠잠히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 그 고난 중에서도 나아갈 수 있는 비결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말씀은 그러한 비결을 배운 시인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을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아멘. 우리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